네, 안녕하세요. 마디마디 신경외과의원 원장 김일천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요, 목허리 디스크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목 디스크도 있고 협착증도 있고 뭐 허리 같은 경우에는 척추 전방 전이증, 이런 다양한 질병이 같이 있을 때, 그러면 안 좋은 부위가 여러 부위면 시술을 여러 부위를 다 해야 되냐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는데요. 자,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요, 여러 부위 다 하실 필요 없고 어, 너무 무섭고 걱정이 되면 시술 종류도 딱 한 가지만 먼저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자, 왜 그러냐면요, 자, 시술이라고 하는 거는요, 자, 우리가 이제 목이나 허리의 어떤 특수성에 대해서 좀 이해가 먼저 필요한데요. 자, 목허리 질환의 경우에는 응급 상황이 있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. 자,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마비 증상이 갑자기 생긴다든지, 아니면 진짜 한 삼 개월 정도 이렇게 치료를 받아도 너무 통증이 심해서 이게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다, 그런 경우나, 아니면 대소변을 갑자기 보는 뭔가 이제 신경이 많이 눌렸을 때 나오는 그런 소변 장애, 이런 게 생겼을 때는 이제 응급으로 수술을 해야 되지만, 사실 그런 경우에는 이런 뭐 유튜브를 보거나 시청할 시간도 없이 벌써 응급실에 가 있거나 이미 뭔가 아, 이거는 수술이 안 되고 도저히 해결이 안 되겠다, 이제 그렇게 느낄 만큼 상태가 심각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자, 그런데 사실 제 유튜브 채널을 시청을 하거나, 그리고 이제 구십구 퍼센트 이런 목허리 환자분들 대부분은 어, 그만큼 뭔가 심각한 마비가 오거나 이제 뭐 배뇨장애, 뭐 진짜 똥오줌을 못 가려서 질질 싸고 막 그런 경우는 되게 드물거든요. 그렇게까지 오지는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이런 시술은 어, 뭐 수술은 말할 것도 없고, 수술을 당장에 결정해서 막 응급하게 해야 되는 경우는 더 드물고, 시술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여기 환자분처럼 자 보시면 원래 건강한 디스크가 이 아래쪽에 어, 보이는 이렇게 이제 가운데가 하얗게 보이고, 이 위쪽에 보면 이제 디스크가 조금 낡기 시작하면서 여기는 더 낡은 게 이렇게 까맣게 보이고, 테두리 부위가 이렇게 찢어진 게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허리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여러 부위가 아프고 증상도 사실 여러 부위가 다 심해서 이제 저한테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, 어, 나는 시술하는 게 사실 좀 많이 무섭고, 그리고 한편으로는 또 비용도 좀 부담이 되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사실 저는 무리해서 다 하지 마시고 시술 딱 한 가지만 먼저 받아보라고 얘기를 드려요. 그러면 그 한 가지가 권유를 드리는 거는, 저는 허리나 목의 경우에 딱 한 가지만 시술을 한다고 하면 일단은 신경성형술을 먼저 권유를 드릴 것 같아요. 자, 신경성형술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이제 그 목이나 이 꼬리뼈를 통해 가지고 이제 여기 신경관이 있습니다. 그러면 허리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쭉 따라서 들어가게 되면 어, 한 번에 이렇게 관이 들어가 가지고 어, 한쪽만 이렇게 청소를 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여러 부위를 다 한 번에 다 해결할 수 있거든요. 왜냐하면 꼬리뼈를 통한 길은 자, 이렇게 길이 쭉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어, 이쪽 부위를 따라 들어와서 여러 부위를 한꺼번에 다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술을 굳이 한 가지만 한다고 하면 저는 목이나 허리, 이 신경성형술을 먼저 권유를 드릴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이런 신경성형술 할 때 특히 허리의 경우에는 목은 사실 수면 마취가 힘들고요. 허리의 경우에는 이제 통증이 좀 두렵거나 하신 분들은 제가 수면 마취를 또 해가지고 시술을 하기 때문에 뭐 신경성형술을 수면 마취를 해서 하게 되면 훨씬 더 편안하게 이제 시술에 대한 두려움을 크게 가지지 않으셔도 되고 뭐 편하게 또 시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신경성형술에 있어 가지고는 어 이거는 이제 비용도 시술 중에서 그래도 저렴한 편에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그걸 첫 번째 시술로 생각하는 게 낫다. 일단 이건 일반적인 얘기예요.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거고, 만약에 나는 어 돈은 뭐 이렇게 조금 더 지불할 의사가 있고 한데 시술할 때 통증이 무섭고 일단 여러 부위 하기 싫다, 어 뭐 시술하면 또 안 좋다는 얘기도 있고 하더라. 그래서 하나를 하는데 좀 좋은 걸 하고 싶다 이러면 저는 꼬리뼈를 통해서 들어가는 척추내시경 신경성형술을 권유를 드릴 것 같아요. 저희 척추내시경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위나 대장 내시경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? 맞아요. 눈으로 직접 보고 들어와서 뭐 암덩어리가 있든 뭐 종괴가 있든 이런 걸 떼내고 이제 하는 거잖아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꼬리뼈를 통해서 이 내시경 카메라가 들어와서 보게 되면 병변을 직접 확인하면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치료 효과도 좋고 이제 더 안전하게 디스크 치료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 잘 참고해서 결정하시고요. 아, 그런데 나는 뭐 시술이 하는 것 자체가 너무 무섭다 이러면 사실 시술을 바로 급하게 결정하시지 말고 이 동네 다니시는 병원에서요, 뭐 먹는 약을 좀 더 세게 처방을 받거나 아니면 물리치료 종류를 조금 더 늘려 보시거나 아니면 허리에 맞는 간단한 신경 차단 주사나 이런 주사 치료를 조금 더 해보시거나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, 사실 뭐 이렇게 정형외과, 신경외과 가가지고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한의원 가서 침을 또 맞아보는 것도 뭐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오늘 영상 어 이렇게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혹시 시술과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다 그러면 저희 병원 핫라인 전화번호나 아니면 카카오톡 또는 대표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